클럽하우스에서 반드시 사용자한테 돈을 줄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어떻게? 여러분, 클럽하우스 혹시 기억나세요? 한때 이 클럽하우스의 인기가 진짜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래서 서로 야, 나 클럽하우스 들어갈 수 있게 초대 좀 해줘, 초대장 좀 보내줘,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제가 가르치는 마케팅 크리에이티브 수업에서도 이 클럽하우스를 직접 활용을 해서 소셜미디어 마케팅 활동을 하기 위해서 이용한 적도 있거든요. 그 당시는 진짜 이 클럽하우스가 무언가를 크게 이 소셜미디어 시장을 바꿀 것처럼 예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소셜미디어 뭐 변화가 있나요? 유튜브 많이 보고, 여러분들 트위치 많이 하시고, 페이스북 하시고, 뭐 트위터 조금 하시고, 클럽하우스 하시는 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왜 그랬을까요? 저는 클럽하우스는 사실 크게 성공할 수 있는 여지가 있었지만 비즈니스 모델이 가장 큰 문제였다고 생각합니다. 왜 우리가 미디어를 활용하느냐? 이유가 있거든요. 왜 극장에 가서 영화를 보느냐? 여러분, 극장 가서 영화 보는 게요, 쉬운 작업이 아닙니다. 극장까지 가야 되죠. 10,000원은 넘는 돈을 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다시 끝나면 다시 집에 와야 됩니다. 집에서 OTT, 넷플릭스 보면 간단하게 볼 수 있는데 왜 우리가 그렇게 하죠? 왜냐하면 극장은 극장만의 장점이 있거든요. 웅장한 영상 스타일, 빵빵한 음향 보고 난 후에 친구들과 식사도 하고 쇼핑도 하고 뭐 이런 즐거움이라든가. 미디어는 그만의 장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장점을 잘 활용을 해야 되거든요. 클럽하우스는요, 오디오를 활용한 소셜미디어라고 하는 아주 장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것을 잘 활용하지 못했다고 생각해요. 대표적인 예 하나만 들어볼게요. 클럽하우스에서 반드시 사용자한테 돈을 줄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어떻게? 가령 예를 들면 소위 말하는 방장, moderator, 그분한테 얼마, 그리고 거기에 참여해서 발표하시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분, 그리고 플로어에서 이제 듣지만 거기에서 질문하거나 뭐 이야기해서 이제 마이크 연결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뭐 그런 경우라든가 각각의 다 그 역할별로 해서 얼마씩 지불하는 그런 시스템을 운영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야지 지속 가능하거든요. 그러면서 광고도 넣을 수가 있고. 그런데 전혀 그러한 모습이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흐름이 좀 이상하게 간 것 같아요. 처음에는 MZ세대 친구들이 이런 오디오 얼굴 나오는 거 싫어하잖아요. 우리 친구들이.
오디오 기반의 서비스, 소셜미디어 서비스를 많이 활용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용자 연령층이 굉장히 높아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소셜미디어에서 무언가 얘기를 하기 위해서 나만의 정보가 많이 있어야 되거든요. 내가 무언가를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마케팅 담당자들이라든지 주식에 대한 게 참 많이 있었거든요. 특정 영역에서 전문가들의 모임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점점 점점 활용하는 사람들만 활용을 하고 나머지는 그냥 방관자 역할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유튜브와 달리 오디오 채널은 오디오를 듣기 위해서 그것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작업을 하면서 청취하는 개념이 강하거든요. 그래서 라디오도 마찬가지입니다. 라디오도 어떤 분은 이제 라디오가 뭐 없어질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라디오는 일종의 화이트 노이즈 역할을 하면서 내가 주 목적인 어떤 일을 하면서 듣는 미디어이기 때문에 저는 계속해서 그만의 장점이 있어서 지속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클럽하우스 사실 그러한 역할을 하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MZ세대 친구들이 꼰대들이 장악한 미디어라고 개념을 잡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친구들이 떠나고 뭐 소위 말하는 고인물이라고 하시는 분들, 늘 이제 하시는 분들만 남게 되는 상황이 됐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면에서 비즈니스 모델이 제대로 적용되지 않는 그러한 사례였던 것 같습니다.